과거로 다시 돌아가서 만약에 똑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놓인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먼저 하는 것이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제가 삼성 서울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유방외과에서 처음으로 저에게 제안했던 치료는 부분 절제를 하자고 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제가 일 센티미터 정도 크기였기 때문에 일 센티미터면 일 기라고 판단이 되어서 그냥 가볍게 부분 절제로 해결이 된다 라고 하셔가지고 부분 절제를 하자고 하셨는데, 저는 제가 원래 갖고 있던 질병이 백반증이 있어서 방사선을 하는 것에 대한 극도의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유방외과 원장님은 권하지 않으셨지만 저는 전절제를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고, 오른쪽에서 일 센티미터가 발견되어서 오른쪽 유방을 전절제를 하였고, 수술을 하고 났을 때 종양이 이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서 이 기로 바뀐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로 바뀌었는데 유방암의 타입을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거든요. 유전자 검사를 했을 때 호르몬 양성이 나와서 그거에 걸맞는 항암을 네 번 하자라고 하셔가지고 탁셀 계열 도세탁셀이라는 티씨를 네 번 진행하였습니다. 호르몬 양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잘 듣는 항암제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에이씨라고 빨간 약으로 유명한 약이 있고 탁셀 계열의 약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네 번만 진행하는 도세탁셀을 진행하였고, 그 항암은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여서 정맥으로 주사를 하여가지고 삼 주마다 항암제를 투약, 투약하는 방식이고, 세포독성이다 보니 호중구 수치라든가 백혈구 수치에 타격을 많이 주기 때문에 삼 주 정도 휴지기를 가지고 다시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가장 재생이 빠른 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무조건 빠지는 항암제이고요. 어, 에이씨 사 회, 어, 탁셀 사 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사 회만 하겠다고 교수님께 말씀드려서 도세탁셀로 사 회를 한 케이스인데, 중간에 코로나로 인해서 한 번이 연기가 되는 바람에 두 번 하고 한 한 달 반 정도 있다가 다시 두 번을 해서 팔월 달이 넘어서야 네 번이 끝났습니다. 세포독성 항암제이다 보니까 뭐 속이 울렁거리고 미식거리고 약간 여자분들이 많이 느끼시는 걸로 비교하자면 입덧 같은 느낌, 그리고 구역감, 그리고 두드러기, 염증, 그 다음에 시력 저하, 머리카락 탈모, 이제 이런 것들이 동반되고, 아무래도 구역감이 심하다 보니까 이제 먹는 걸 잘 못 먹는 그런 것들이 있죠. 제가 그때 이제 친구들한테 제가 했던 이야기가 시골길에, 비포장된 시골길에 술을 엄청 많이 마시고 그 버스 냄새를 맡으면서 언제 끝날지 모르는 멀미를 하는 느낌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는 항암을 하고 나서 요양병원에 가서 조금 쉬는 요런 과정을 겪었는데, 그때 교수님이 말씀하셨을 때는 도세탁셀 하는 환자분 중에서는 가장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했으니까 제가 하는 입덧 정도는 좀 양호한 수준의 부작용이지 않았을까. 좀 심하게 겪는 분들은 거의 몇 주간 식사를 못 드시는 분들이 많다고 알고 있습니다. 삼 주의 사이클로 보면 일주일은 엄청 힘들고 두 번째는 조금 살만하고 삼 주는 좀 쌩쌩해지거든요. 다시 항암을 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 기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음, 그냥 얼른 이 네 번만 지나가면 끝난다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삼 주의 사이클을 네 번 견뎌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전절제로 인해서 눈에 보이는 암은 다 제거를 한 거였고, 그때 림프에 하나가 전이가 돼서 그 림프도 저, 절제를 한 상태였기 때문에 양방에서 바라보는 눈에 보이는 암은 다 제거한 것이고, 도세탁셀을 네 번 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혹시나 남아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암 줄기세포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예방 목적으로 사회를 한 거라서 그냥 의사 선생님은 네 번 하면 끝나요 라고 말씀하셨고, 방사선은 전절제를 했기 때문에 스킵이 된 상태였어요. 제가 호르몬 양성이었기 때문에 제가 나이가 젊어서 아직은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는 그런 나이여서 그때 당시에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 타목시펜이라는 약과 난소의 활동을 억제하는 졸라덱스라는 주사제를 배에 맞는 것이 그 다음 솔루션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앞으로 오 년간 진행이 된다라고 저에게 의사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기 때문에 음, 오 년 동안 매달 와서 나는 타목시펜이라는 약을 받아가고 졸라덱스라는 주사제를 어, 매달 맞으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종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유방암에 걸린 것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이었고 사월 달에 수술을 하고 그리고 바로 항암을 해서 팔월 달에 항암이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타목시펜과 졸라덱스 처방이 나온 상태에서 매달 삼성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고, 삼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하는데 항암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정기검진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씨티를 찍었을 때 폐 다발성으로 전이가 되었다는 이제 의사 선생님의 소견을 들었고, 이제 유방암에서 타 장기로 전이가 되면 사 기가 되기 때문에 그때 폐로 전이가 되어서 유방암 폐전이 사 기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 입장에서는 타목시펜과 졸라덱스가 반응을 하지 않았다, 그 프로토콜이 안규미에게는 맞지 않았다 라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타목시펜은 중단이 되었고, 졸라덱스는 어찌됐든 난소의 활동을 억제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처방이 되었고, 어, 먹던 약을 표적치료제 키스칼리로 바꿔서 키스칼리 플러스 페마라 요법으로 표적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폐에 전이된 것이 이렇게 하나가 아니라 한 사십 개 정도가 모래알처럼 뿌려져 있는 다발성이었기 때문에 가장 크기가 큰 것이 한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직 검사를 해서 어떠한 암의 성질이 바뀌었는지 보기에는 얻는 것보다 잃을 게 많다. 그러니까 너무 폐 안쪽에 있어서 그 조직을 떼어내면 기흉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셔서 의사 선생님이 봤을 때 임파선이라든가 림프나 이런 데도 부어 있고 폐에 이렇게 다발성으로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유방암으로 인한 폐전이가 거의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표적치료로 전환하는 것이 맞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판단하셔서 그때부터 표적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표적치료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처음에 했던 도세탁셀이 일 세대 세포독성 항암제라면 키스칼리와 비슷한 유사한 약들이 있는데, 버제니오 같은 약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 세대 항암제라고 하고 표적치료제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타겟, 정확하게 암의 타겟을 해서 그 암의 성질에 맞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장점은 부작용이 좀 없다는 장점이 있고, 또 정맥주사로 하는 것이 아니라 먹는 항암제이기 때문에 매일 시간마다 정해서 먹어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부작용이 좀 덜하다. 그리고 삼 주간 키스칼리를 복용하고 한 주는 쉬는, 한 주는 페마라만 복용하는 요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어, 표적치료 자체를 하는 거는 그렇게 힘들진 않았지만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이것을 이제 언제까지 먹어야 되냐라는 의문점이 들었을 때 의사 선생님께서 아, 이거는 그냥 계속 먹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셔서 그때는 좀 망연자실했던 것 같습니다. 과거로 다시 돌아가서 만약에 똑같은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인다면 지금 상황에서는 항암을 먼저 하는 것이 맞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제가 그때 당시에는 항암과 방사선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포지션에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어떻게든 항암을 안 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었는데, 지금 치병 생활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내 암의 성질과 딱 맞는 항암제를 만나는 것이 굉장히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때 당시에 예방 목적으로 도세탁셀을 했기 때문에 도세탁셀이 저한테 딱 맞는 항암제라는 것을 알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선항암을 하고 후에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암의 크기가 좀 커서 예를 들어 삼 센티미터 이상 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은 이제 조직을 떼어내는 것이 위험하기 때문에 먼저 선항암을 해서 암의 크기를 좀 많이 줄여놓고 그 다음에 항암을 하거나, 그 항암제가 너무 잘 들어서 드라마틱하게 들어서 아예 수술할 것도 안 남은 완전 관해가 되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봤을 때 항암을 먼저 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유방외과 교수님과 혈종과 혈액종양내과 교수님이 판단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환자가 뭐 쫄라서 선항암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뭐 환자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굉장히 낮지만, 그래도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그냥 무조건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항암을 먼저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처음 유방암에 이제 진단받고 수술하고 항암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앞으로는 제가 오 년 치병 생활하는 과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또 멘탈적으로 어떻게 좀 관리하면 덜 힘들게 항암하는 과정을 또 버틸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도 많은 환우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런 이야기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